102문. 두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답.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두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사탄의 왕국이 파괴되고 은혜의 왕국이 진전되며 우리 자신과 타인이 그곳에 이르고 그 안에서 보존되도록, 그리고 영광의 왕국이 앞당겨지도록 기도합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시편 68편 1절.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시편 68편 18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요한계시록 12장 10, 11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요한복음 17장 9절. 해설입니다. 우리는 소요리 문답 20문의 생각할 거리에서 타잔의 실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타잔이 포식자들로부터 초식동물을 지키겠다는 생각은 갸륵하지만 포식자들이 초식동물의 개체수를 조절하지 않으면 밀림은 황폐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포식자는 고기를 먹어야만 하는 신체 구조를 지녔기 때문에 타잔의 꿈 자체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밀림의 왕자 타잔도 포식자의 식습관을 바꿀 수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과 의술이 발달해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변화시켜 소처럼 풀을 먹게 하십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게 만드십니다. 밀림의 완벽한 평화는 하나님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모든 이들이 평화를 누리고 늙음과 병듦과 죽음과 눈물이 없는 하나님 나라는 결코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다음의 관련 말씀에는 하나님 나라를 언급하는 구절들을 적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12장 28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요한계시록 21장 2절. 하나님께서는 이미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많은 신자가 하나님 나라를 넓히자, 이루자, 확장하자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사람들의 노력과 실천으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런 표현은 틀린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속성과 정신을 이 땅에 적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며 제도화하자는 뜻이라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초월성과 은혜성을 생각할 때 하나님 나라를 넓히자, 이루자, 확장하자 등의 표현은 하나님보다는 사람의 역할을 중심에 두는 것이므로 쓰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